지피지기 백전불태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본문은 사사기 십육 장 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지피지기 백전불태는요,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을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는 뜻의 고사성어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이세돌 전 바둑기사가 인공지능 알파고와의 대국에서 연속 세 번을 패했습니다. 그때 이세돌 바둑기사는 지피지기 백전불태의 자세로 패배했던 세 번의 대국을 복귀하면서 패배 후에 그 원인을 분석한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그 후에 치러진 네 번째 대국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이 보여주듯이 패배 사실을 분석한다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인 삼손과 들릴라의 이야기는요, 우리가 반면교사로 삼기에 너무나도 충분합니다. 삼손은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나실인이었어요. 삼손은 하나님의 은혜로 블레셋과의 싸-, 싸움에서 모두 승리하였지만 그는 자신을 유혹하는 음란과 교만과의 싸움에서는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삼손이 어떻게 됐습니까? 블레셋 사람들의 그 눈앞에서 연자맷돌을 돌리고 블레셋인들 앞에서 재주를 부리는 비참한 신세가 됩니다. 이렇듯 죄는요, 결코 만만한 적이 아닙니다. 피 흘리기까지 끝까지 싸워야 하는 그런 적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지피지기면 백전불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죄가 어떤 특성을 가졌는지, 그리고 나는 죄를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죄는 꾀어냅니다. 본문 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삼손을 꾀어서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 큰 힘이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능히 그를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알아보라. 꾀는 것은 사탄의 핵심 전략입니다. 사람을 처음 범죄하게 만들 때 사탄은 역시 같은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삼 절에는요, 여자가 가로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사탄의 핵심 전략이 꾀는 것이라면 우리는 어떤 전술로 맞서야 될까요? 다행히도 우리에게 모범적인 승리 사례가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도 다 아시는 요셉입니다. 요셉의 핵심 전략은요, 바로 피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요셉처럼 죄가 유혹해 올 때 열심히 피해야 합니다. 그런데 저는요, 여러분이 이렇게 조금 피하셨으면 좋겠어요. 미국 심리학자인 셀레그만 교수팀은 무기력한 그 타성에 빠진 개에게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이 개는요, 바닥에 전기 충격이 있는 그 곳에서 전기 충격이 가해질 때마다 벗어나지 못해서 고통스러워하고 괴로워하는 그런 개였는데요.
나중에는 이 개가 전기 충격이 계속되니까 타성에 젖어서 그 자리를 피하지 않고 그냥 그 전기 충격을 맞고 있는 거예요. 그런 개에게 실험을 했습니다. 전기 충격이 미치지 않는 안전한 한 방이 있었어요. 그곳으로 그 개의 목줄을 잡고 그 안전한 방으로 옮겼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렇게 반복적으로 전기 충격이 미치지 않는 곳이 있다라고 하니까요. 그 개가 나중에 전기 충격이 가해질 때면 바로 헐레벌떡 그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기서 헐레벌떡이라는 마, 말을 참 좋아합니다. 죄의 유혹이 불어닥쳤을 때는요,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이 골든타임을 놓치게 되는 순간 죄에게 죄를 짓게 될 수 있는 여지를 남겨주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죄가 우리를 꿰 때는요, 이 골든타임을 절대로 놓치, 놓치면 안 됩니다. 헐레벌떡 주님께 피해야 돼요. 기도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요, 바로 그 자리에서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면요, 바로 그 자리에서 말씀을 재생시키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기도를 할 수 없고 말씀을 불가피하게 이제 들을 수 없는 상황에는 스스로 속으로 방언 기도를 하면서 그 자리에서 그 죄된 생각이 떠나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네, 주님을 구하는 편입니다. 여러분도 자기만의 피난처의 그 공간을 마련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전기 충격, 죄가, 죄가 미치지 않는 그곳으로 여러분들이 피하시게 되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둘째로는요, 죄는 노골적으로 꾀어냅니다. 노골적이다라는 말은요, 숨김없이 다 드러낸 상태를 뜻합니다. 들릴라는 삼손을 굴복하려 하는 그 목적을 다 드러내며 꾀어내고 있습니다. 사사기 십육 장 육 절에 청하건대 당신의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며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하니. 결박하고 굴복시키기 시키게 하기 위해서 나한테 너의 힘의 비밀을 말해 라고 지금 노골적으로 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보다 더 노골적인 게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죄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그리고 이십일 절에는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의 정체를 다 압니다. 죄의 목적도 다 드러나서 다 알아요. 갈라디아서 말씀에 죄의 노골적인 정체가 다 드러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노골적인 들릴라에게 넘어간 삼손처럼 이렇게 노골적인 죄 앞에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근데 왜 그렇습니까? 그거는요, 우리가 삼손처럼 죄를 이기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의도는 아는데 죄와 함께하면은 너무나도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 상황만 삼손처럼 상황만 피하려고 하지 내가 죄가 좋아 보이는 그 마음을 바꾸려고 하지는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노골적인 그 죄의 유혹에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요, 첫째로 죄가 여러분을 꾀어낼 때 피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마음에서는 절대 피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삼손과 같은 마음으로는요, 상황만 피할 뿐이지 몇 시간 뒤면은요 또 유혹이 찾아옵니다. 시도 때도 없는 유혹에 우리가 그 마음을 바꾸지 않으면 계속해서 그 마음을 바꾸지 않으면 계속해서 유혹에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이 꾀임을 피하려면요, 우리가 삼손처럼 죄를 사랑하는 그 마음에서 바꿔줘야 됩니다. 죄 짓는 것이 싫어지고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 마음 상태로 우리가 마음이 바뀌어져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죄는 성령을 떠나게 하기 위해 노골적으로 꾀어냅니다. 삼손이 결국 들릴라에게 머리카락이 잘렸잖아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삼손을 떠나셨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그 성령님도요, 동일하게 떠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삼손도 머리가 잘리면 힘이 사라질 것을 알고는 있었지만 유혹에 넘어갔잖아요. 우리도 성령님께서 떠나실 수 있다는 그 사실을 알면서도 죄에 넘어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정말로 괜찮으십니까? 여러분 안에 계신 그 성령님이 떠나가신다고 해도, 여러분 안에 계신 그 성령님이, 주관하고 계신 성령님이 여러분을 떠나신다고 해도 여러분 정말로 괜찮으십니까? 삼손 이야기에서는 두 개의 사건이 연달아서 나옵니다. 본문이 십육 장뿐만 아니라 십사 장에서도 삼손의 전 아내였던 딤나 여인의 꾀에 삼손이 넘어갑니다. 목숨을 위협받고 회개하는 거예요. 그 순서가 계속 반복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요, 삼손이 유혹을 받습니다. 그리고 회개합니다. 네. 아, 삼손이 목숨을 위협받고 네, 회개하는 그 구조로 나와 있는데, 이 두 가지 사건 중에요, 끼어있는 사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삼손이 가사에서 기생과 동침한 사건입니다. 그 사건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가 삼손이 회개하였으나 여전히 교만했고, 삼손이 회개는 했으나 여전히 음란하다는 것을 그 사건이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삼손이 어떻게 됐습니까? 그토록 교만을, 교만하게 만들었던 그 힘이 사라지고요, 그가 음란에 빠뜨렸던 그 눈이요, 뽑아지게 됩니다.
삼손은 주님을 떠나시면 아무것도 아닌 평범한 사람인데 당장에 죄를 지어도 괜찮으니까 그것을 몰랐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주님 떠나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인데 죄를 지으면서 살아도 당장은 괜찮으니까 그런 생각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충분의 반대는 부족입니다. 그런데요, 충만함의 반대는 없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함의 반대는요, 성령님이 없어도 괜찮은 그 상태입니다. 기도하지 않아도, 말씀 읽지 않아도, 설교를 듣지 않아도 내가 아무렇지도 않다면 그 상태가 바로 가장 위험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성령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내 마음과 시간을 쏟아야 돼요. 그래야 죄가 유혹할 때 요셉처럼 헐레벌떡 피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요, 그 집에 빵을 가만히 놔두었습니다. 실온 보관해야 되는 그 빵인데, 아, 냉장 보관해야 되는 그 빵인데 실온 상태에 가만히 놔두니까 이 빵이 곧 곰팡이가 쓸더라고요. 근데 이 빵보다요, 동물은 더 관리하기가 힘듭니다. 동물들은요, 산책도 시켜줘야 돼요. 배변도 치워줘야 됩니다. 더 까다롭습니다. 어, 밥 다 줘야 되고요. 근데 사람은요, 이거보다 더 까다롭습니다. 탄단지 골고루 섭취해야 돼요. 적당히 운동도 해줘야 돼요. 비타민도 챙겨야 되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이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을 닮으면 닮을수록요, 더 많은 것이 요구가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으면 닮을수록 관리해야 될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어떻습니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요, 우리 몸을 관리하는 것보다 더 몇 배는 신경 써야 될 분이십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우리가 그냥 우리 몸을 관리하는 것만큼 시간을 쏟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데 정말 정직하게요, 여러분 그만큼 시간을 쏟고 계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영적 건강을 위해 여러분은 얼마나 노력하고 계십니까? 말씀 읽고 계십니까? 설교 듣고 계십니까? 눈 돌리기 하고 계십니까? 생각 돌리기 잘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이거를 정직하게요 살펴보아야 됩니다. 말씀을 마치려 합니다. 지피지기 백전불태가 맞습니다. 오늘 우리의 적인 죄가 성령을 떠나게 하기 위해 노골적으로 유혹한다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삼손처럼 죄와 싸웠고 삼손처럼 죄에게 넘어질 수 있다는 그 사실을 되짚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승리할 때입니다. 이것을 반면교사로 삼아서 여러분 승리하십시오. 마음을 새롭게 하십시오. 변화를 받으십시오. 하루 은혜를 받았다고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날마다 그 은혜를 구하십시오. 날마다 여러분이 구하는 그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저는 찬양의 가사를 하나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찬양의 제목은 은혜는 만나와 같아서입니다.
은혜는 만나 같아서 어제의 은혜로 살 수 없죠. 만나의 유효기간이 하루란 건 은혜와 너무 닮았죠. 오늘 살아갈 필요한 은혜를 간절히 구하오니 메마른 내 영혼을 은혜로 적셔주소서. 주님, 나귀 턱뼈 만질 때는 괜찮은 줄 알았습니다. 주님, 죽은 시체에서 꿀을 퍼마실 때는 괜찮은 줄 알았습니다. 주님, 이방 여인과 간음을 했을 때에도 하나님 떠나지 않아서 괜찮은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다 주님께서 오래 참으신 거였네요. 주님, 다 주님께서 오래 참았는데 내가 끊지 못했던 이 죄를 끊기까지 이제 주님 내 마음을 돌이킵니다. 주님, 나에겐 날마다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 죄를 사랑해서 메말라버린 내 심령에요, 주님 만나를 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 삶의 영역으로 내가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의 부족한 이 고백처럼 우리 모두가요, 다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께 나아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